안녕하십니까. 홍보대사 아나운서 여가빈입니다. 방학 사이 확 달라진 충북대학교 특집 이슈 브리핑 시작합니다. 충북대학교가 여름 방학 기간 동안 학내 주요 시설 공사를 마무리하며 학생들에게 더욱 쾌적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먼저 의대 3호관을 비롯한 9개 동에서는 난간 설치와 외부 계단 도장 등 단과대학 시설 보수 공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총 학생회실을 비롯한 4개 실은 내부 칸막이 조정과 도장, 회의실 인테리어, 회의 장비 설치 등을 통해 환경이 개선되었습니다. 제1학생회관 1층 전후면 화장실 4개소는 쾌적한 이용을 위해 전면적인 개보수가 이루어졌으며, 중앙도서관 1관 1층 출입구에는 출입 통제장치와 자동문이 새롭게 설치되었습니다. 국제교류본부 1호관은 행정실과 본부장실, 복도 환경 등이 개선되고 쾌적한 강의 환경 조성을 위해 첨단 강의동 등 6건의 신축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첨단 강의동은 56개 강의실에 강의 환경을 새롭게 조성하여 더 좋은 환경에서 학습에 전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학내 주요 도로는 포장 및 배수시설 정비와 함께 주차 라인이 새롭게 정리되었습니다. 개신문화관 옆 언덕은 새롭게 조성되고 개신문화관 내부에는 승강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충북대학교는 이번 공사를 통해 학생들과 교직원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방학간의 이슈를 다룬 이슈 브리핑 특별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